차량이 들어가지 못하는 설악산의 각 사찰과 암자에 필요한 물품을 지게로 운반해주는 지게꾼 임기종 씨. 설악산의 작은 거인이라는 별명이 붙은 그가 품삯으로 모은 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고 있습니다. 수중에 돈만 생기면 무조건 이웃 돕기에 쓰고 있는 임기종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설악산의 작은 거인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최영일 평론가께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육십 대가 넘긴 임기종 씨입니다. 왜 작은 거인이냐면요. 키는 한 백육십 센티미터 작으신 편이에요.
네.
열여섯, 열여섯 살 때까지 머슴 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아, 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근데 이 십 대 무렵에 설악산으로 들어와서 지게 하나 지고 저 몸으로 설악산 내에 모든 걸 다 운반하는 그야말로 물류센터 역할을 하신 거예요.
와.
설악산 내에 휴게소 있죠, 매점 있죠, 산장 있죠, 암자가 있죠. 저기를 흔들바위까지 올라가는 데는 한 1시간 이십 분, 내려오는 데는 한 삼십 분. 저것을 한 이십사 년간 하셨는데 음. 어, 이 한 쌀 사십 킬로그램 정도를 지어드리고 한 이만 원 정도의 이제 노임을 받, 받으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전설이 있어요. 이 산에 등산 갔다가 다치신 분을 지게에 얹고 구조해서 발로 내려온 분이 저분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설악산의 작은 거인 별명도 붙었습니다.
와. 저는 그냥 맨몸으로 산 타는 것도
아,
<laughs>
힘든데,
그러니까요.
그렇죠.
와, 오늘 주인공을 더 자세하게 만나보고 싶습니다.
음. 음.
더 유명하게 만들어준 건 바로 앞서 말씀하셨던 인명구조 또 꾸준한 봉사활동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거운 짐을 나르면서 이 모든 수입을, 어, 모은 수입 대부분을 아주 특별한 곳에 쓰고 있다고 하는 임기종 씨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실까요?
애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됐지 뭐예요. 말도 못해 애가요. 지능이 세 살밖에 안 돼요. 애가 이제 보호시설 맡겨놓고요. 집사람하고 둘이 이제 오붓하게 산다는 게요. 왠지 죄를 진 것처럼 늦게 들더라고요, 나름대로. 그래서 이제 그 애한테 갖다 주다 보니까 군데가 여러 군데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노인들이 굉장히 기뻐하시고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부모를 일찍 잃어가지고요. 노인들이 이제 부모라 생각하고 이제 이제 하기 시작했지 뭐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기쁘더라고. 너무 노인들이 기뻐하시니까요.
아, 그러니까 시작을 아들 생각에 기부를 시작을 하신 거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임 씨는 이제 이, 예, 늦게 이 아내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아내 되시는 분이 지적장애를 좀 앓고 계셨다고 해요.
네.
어, 그런데 이제 아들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아들이 예, 또 지적장애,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지금 서른일곱인데 예, 지능은 한 두 살, 세 살 정도 지능이라고 그래요.
어, 그렇게 이제 아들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어, 임기종 씨 입장에서는 지게 지고 설악산 오르내리면서 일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들까지 또 어, 지적장애가 있는 아내가 아들을 또 효율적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고심 끝에 아들을 보육시설에 예, 위탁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내하고 둘이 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아마 임기종 씨 입장에서는 아이를 맡기고 자신들은 부부가 오붓하게 산다는 어떤 죄책감 같은 걸 느꼈나 봐요.
네.
그런 거 안 느끼셔도 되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보육시설에 수시로 찾아가서 위문품 같은 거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아이한테 처음에는 그러다가 옆에 사람 주고 주고 하는 게 네 군데 처음에 늘었다고 그래요. 어, 그렇게 이제 그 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 이분이 이런 선행을 하신다는 그 이유를 이런 말로 설명을 하시네요. 굉장히 숙연해졌습니다. 저는 제가 없는 세상에서도 아내와 아들이 주위의 도움으로 행복한 삶을 이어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굉장히 존경스럽고 참 숙연해지기도 하는데요. 근데 그 선행은 반드시 새끼치거든요.
네.
어, 아내가 질병 앓게 되니까요. 주변에 있는 분들이 또 아내 되시는 분 그 차에 태워서 병원도 이 그 모시고 가고 이렇게 또 어떤 후원자가 나서서 수술 비용도 보태주고 이랬다는 겁니다.
네. 아들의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기부지만 이제 어르신들도 함께 챙기고 계시네요.
음.
네, 지난달에 이 어버이날을 기념해서 한 아파트 단지의 경로당 어르신 한 스무 명을 초청해서 효도 여행도 다녀왔다라고 하는데요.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뭐 차도 대절해야 되고 식사도 있고 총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건 역시 모두 다 임기종 씨가 다 부담하셨다고 합니다.
네. 아, 이렇게 넉넉치 않은 형편에도 꾸준하게 기부를 하고 또 힘든 일까지 임기종 씨가 자처하고 계시는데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이렇게 아낌없이 나눔을 하면서 얻는 것도 있다고 하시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저는 좀 행복하더라고요. 내 하고 싶은 대로 이제 하고 오고 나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 나름대로. 갈 때는 빈손 왔다 갈 땐 빈손으로 가잖아요. 그렇게 지금도 마음 하나 변하지 않고 그렇게 생활해 나가고 있고요. 욕심을 버리고요. 마음을 비우고 이제 갈 때 편안하게 하는 게 나의 꿈이고 나의 목표지 뭐요. 앞으로 나, 쉰다는 데까지는 계속 하려고 마음 먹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변함없이 나누겠다라고 하시면서 저는 이 말도 참 와닿네요.
음.
빈손으로 왔으니까 빈손으로 가겠다. 우리 참 요즘 욕심 많이 부리는데 이 말을 또 마음에 새기면서 임기종 씨의 건강을 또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건 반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분 고맙습니다.
네.